하나님이 원하시는 거룩한 삶을 살아가기 위하여 우리는 스스로 기꺼이 율법에 순종합니다. 그 가운데 우리가 실수하고 실패할 수 있어요. 불가능한 것처럼 보일 때도 있어요. 그러나 우리는 여전히 포기하지 않아요. 왜요? 이거 누가 약속하신 거예요? 하나님이 약속하셨어요. 근데 이것을 이루시기 위하여 조건이 무엇이었어요? 우리에게 달려있는 거예요? 아니요, 온전히 하나님께 달려있었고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셨다라는 거예요. 그 약속을 지키신 하나님께서 그 약속에 따라 저와 여러분을 구원을 이루셨고 우리의 성화 또한 그분이 이루어 가신다라고 약속하셨다는 거예요. 내가 아니라, 여러분이 아니라 누가 그 약속을 지키신다? 하나님이 지키신다. 그럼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은 무엇이다? 그 약속하신 하나님, 그 약속을 지키실 하나님을 내가 믿고 신뢰하며 그 때를 기다리며 매일의 삶 속에서 기쁨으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정체성을 가지고 하나님의 뜻에 따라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 그것이 복음의 올바른 반응으로서 우리가 걸어가야 될 믿음의 길이 아닐까요?